안녕하세요. 비트코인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가요? 비트코인은 디지털 자산으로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지만 변동성이 크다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투자하기 전에 철저한 리서치를 통해 시장 상황을 파악하고 본인의 투자 성향에 맞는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무리한 투자보다는 여유 자금으로 시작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무엇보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이 비트코인 투자의 핵심입니다. 백 유에스디티 증정금으로 시작하는 투세븐빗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이번에 한국에 정식 오픈한 투세븐빗 암호화폐 거래소 가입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이비트에 비해 수수료도 엄청 낮고 입출금도 간편하다는 장점이 있는 거래소이니 영상 보고 가입하셔서 즐거운 코인 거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가입 방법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우선 투세븐빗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그럼 번역으로 진행하셔도 되고 영어로 그냥 진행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우측 상단에 Sign up 가입하기를 클릭하신 후 첫 번째 칸에 사용하실 아이디를 적어주시고 오른쪽에 검사 누르셔서 중복 아이디인지 확인을 해주세요. 두 번째 칸엔 본인 핸드폰 번호를 적어주시고 마찬가지로 검사 누르셔서 중복 확인을 해주세요. 세 번째 칸엔 사용하실 비밀번호를 적어주세요. 네 번째 칸엔 비밀번호 확인을 위해 한 번 더 위에 적은 비밀번호를 적어주세요. 다섯 번째 칸엔 추천코드 나이스 입력해주시고 검사를 눌러 확인해주세요. 이게 추천코드가 정확하단 이야기입니다. 위 추천코드 입력 후 가입 시 백 테더가 증정됩니다. 그리고 왼쪽 자동 입력 방지 숫자를 입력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약관동의 체크 두 개를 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가입이 완료되는데 계좌 등록하기를 눌러주세요. 첫 번째 칸엔 비밀번호 적어주시고 성별도 눌러줍니다. 다음은 생년월일을 작성해주시고 사용하실 이메일과 출금 비밀번호를 숫자 네 자리로 적어주세요. 그리고 등록하실 은행명도 적어주세요. 여기엔 예금주 이름 적어주시고 마지막으로 계좌번호를 적어주세요. 그리고 확인 누르시면 인증 심사 중이라고 뜨실 텐데 오 분 정도 기다리시면 승인이 되십니다. 투세븐빗은 다른 거래소와는 다르게 얼굴 인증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가입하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즐거운 코인 거래 되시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